아, 시작이구나.
시작됐어 이거?
안 보여.
됐구나. 와. 너가 카메라 보나? 이거 은근히 귀찮다. 이렇게 안 보여? 아, 정서진 지금까지 이거 한 번도 한 적 없을걸?
한 번 했을 거야.
쟤 안 해? 저거?
그러니까 지 막 못한다고 하네.
재준이도 많이 안 하잖아.
재준아.
응, 응. 해.
아, 이번엔 내가 하고.
솔직히 우리만 계속 하잖아.
저도 했다니까요.
아니,
아니, 너는 진짜 가끔 오다 한 번씩 하는 거 솔직히 나랑 진이랑 이거 계속해.
고정해?
쉴 때마다.
아, 근데 얘는 많이 해. 하루에 한 번쯤은 해.
나 하루에 나 맨날 니네 안 할 때 나 혼자 니네 맨날 연습 저거 연습하고 나 혼자 할 때도 있어요.
나도 진짜. 나 저거 연습 안 하거든.
아,
근데 재준이가 조금만 해줬으면 좋겠어.
미안해.
너무 우리 둘만 한다는 느낌이 크거든. 나도 저기서 쏘고 싶은데.
맨날 진이가 나보고 아, 나 윤구야 나 이것 좀 하게 응? 나 너가 좀 해 하고 나 좀 물 좀 먹고 이거 잠시만 하고 있어 하더니 이제 안 와. <laughs> 그러고 안 와.
24시간 안 했거든.
아니, 근데 그때 한 2분 남겨뒀을 때 하잖아, 내가. 그렇지. 2분? 한 1분? 그 정도 남겨뒀을 때. 그 정도 때 하잖아.
아니 좀
그리고 평소에 내가 엄청 많이 하잖아.
저도 많이
야, 평소에 내가 제일 많이 하지. 야, 네 윤관이 불게 이러면 난 계속 앉아있잖아.
올라갔나?
아, 솔직히 민수가 제일 많이 하는 건 인정.
나도 많이 해.
근데 거의 나도 맨날 하잖아.
근데 그거 알아? 얘 목소리 녹음되고 있다는 거?
어, 어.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아. 아, 별이? 아, 빛나는 밤에.
정수진 핸드폰 할 거면 와서 이거 하라 그래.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야, 저건 다른 여자에게 수작을 떨고 있는 게 분명해.
크로플 하고 있는 거야?
시간 멈췄어야 됐어.
엄마 나랑 바꿀래? 너가 이거 카메라 해.
오케이.
카메라 싫다 이거. 내가 점수해?
응, 점수해.
여기 2점, 여기 2점. 거기 2점.
아, 여기 2점?
네. 카메라를 하면 안 좋은 점이 있어.
경기를 못 봐.
그러니까.
찬영이 형이 저 진짜 좀 약간 잘하는, 약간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파울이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그리고 왠지 찬영이 형이랑 건우 형인가? 그 형 둘이 나중에 그거 할 것 같아. 나중 차기 농구 주장은 건우 형이 되지 않을까.
저도 예상합니다.
아이, 책상 흔들지 마세요.
아, 민감합니다, 이건.
민가. 와, 3점.
와, 3점. 아, 뭐야.
배고파.
형님들 잠시만요. 저 신발끈 좀 볼게요. 아까부터 계속 이거 신발끈 묶어.
아, 니네 경기 전에 좀 묶으면 안 돼, 그리고?
아, 묶어줘?
계속 왜 경기 중간에 신발끈을 묶어?
아니, 전에 묶었는데 시작하면 풀려. 꺼내고 돼, 신발끈.
원래 경기 전에 모든 선수들의 신발끈은 묶어놔야지 왜? 또 들어갔어? 누구? 아, 하경쌤이구나.
아, 3점도 안 눌려, 이제 심지어. 1점도 안 눌려. 아무것도 안 눌려.
왜 시간을 왜 멈춰?
스톱.
왜?
아무 버튼도 안 먹는데, 지금? 너 뭘 눌렀어?
선생님!
아니, 아무것도 안 눌렀어. 아, 이거 빼졌잖아, 이씨.
선생님! 아, 이거 빠져. 아니.
이거 빠졌잖아.
아!
아니, 이게 선이 빠져가지고.
방송.
아, 93. 예? 예. 왼쪽 좀 올려줘.
몇 점?
예, 시간이요? 네? 어떤?
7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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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분.
아, 네네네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게 시간 이상하게 돼서.
시간 안 돼, 이거.
점수는 내가 한다니까?
응, 아, 오케이. 24점 할게. 아, 24초.
24초에다가 점수까지 하면 너 혼자 패.
나 혼자 하면 많아.
나 이제 너무 많이 봐서 혼자 다 할 수 있어.
나 혼자 다 할 수 있어.
나 아까도 혼자 다 했는데.
나도 혼자 자주 봐.
어, 혼자 하면 좀 외롭지, 근데.
맞아.
처음에 혼자 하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이제 나름 적응이 됐지. 외로워, 근데. 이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와.
아니, 이거 아니지.
감점, 감점, 감점. 2초. 3점!
아이씨. 1점 한 다음에 3점. 되냐?
응, 됐어. 됐어.
아, 책상이 왜 이렇게 많이 흔들려? 기분 나쁘게 지금. 아, 책상 좀 흔들지 마세요.
갑자기 취소할 뻔했네, 뭐지?
아니, 책상.
너무 예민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아니, 진짜 엄청 흔들려, 카메라로 보면은.
이름 개명해라.
아니, 이게 가드가 다 수도 있지.
예민 보스요, 예민 보스.
그러니까 요즘 예민 보스요.
사춘기가 오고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니네가 해봐. 이게 엄청 무슨 엄청 흔들려, 카메라가.
진이가 할 땐 한마디도 없었다.
안 흔들렸어.
내가 할 때는 한 말도 안 했는데?
흔들렸거든요, 그때도.
진짜 엄청 흔들렸어.
그거 뻑뻑해서 그래요. 좀 주면 돼.
나 때도 엄청 힘들어. 나 그냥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 진이 땐 덜 흔들리고 너 때만 더 흔들리는 그런 마술은 없단다.
뻑뻑하면은 뻑뻑해서 흔들리는 건데 여기를 누르면은 좀
아니, 뻑뻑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야. 책상이 흔들리는 거야.
이쪽 올라가는 거지, 2점.
아니지.
아, 그렇구나, 거기서부터.
저거는 좀
비디오 판독이 필요한.
비디오 판독이 좀
이게 원래 비디오 판독으로 하려고 지금 영상 찍은 거야.
비디오 판독이 좀. I need a video 판독. 역할 다 했어. 저 원래 역할을 봤어. 아, 미안. 민수야, 순간적으로 한눈을 팔고 있었어?
아까부터 하고 있었어. 아,
110점이래.
선생 크루. Teacher crew, teacher crew.
마이너스랑
내 생각엔 유치원 선생님 이거 영상 올릴 때 편집 같은 거 아예 안 하고 그냥
그냥 좀 잘라.
그 나중에 어디 어디
편집하는 거 안 하고 아마 그냥 영상 자체로 다 올리실 거야.
그 쿼터마다만 할걸?
그 쿼터마다 자르긴 해.
그러니까 쿼터마다 자르긴 하겠지. 쿼터마다가 아니라 이제 다시 들어가고 그 부분만 10분마다 넘기면 되잖아. 그냥. 우리 그러면 아니 너 안 하잖아 막 이랬던 거 다.
다 들어가지 당연히.
다 들어갈걸? 영상에 진이가 말하는 것 같아.
까지 막 용건이 막 예민보스 막 그 얘기했던 것도 다 들어가고.
다 나.
어, 미안.
한눈을 많이 팔으세요.
24초만 하라며요.
죄송합니다. 오늘.
어느 순간부터 한눈을 팔기 시작하는 진희 씨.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예민해진 윤건 씨.
아, 예민해지면 안 돼?
그런 게 다 유튜브에
아, 보는 사람 별로 없어.
마이크 테스트.
아,
<laughs>
이거 문신 선생님 들으면 충격받죠.
이제 문지현 쌤 들으시면 충격받아가지고. 야, 이윤건. 아, 미안.
아, 진짜 진이 진짜.
맞아, 똑바로 안 해?
아, 똑바로 안 합니까?
아, 진짜 한눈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졸려.
형 근데 안 들어가도 돼.
잠깐만, 시작됐는데.
아, 이거는 그거예요. 시작.
오, 아, 들어간 줄 알았어.
오케이, 이제 시작하면 돼. 해.
<laughs> 다 에어볼 나오는 거야?
뭐야?
뭘? 안 끝.
뭐야?
채진 씨 도대체 뭘 어떻게 하신 겁니까?
뭐, 니네 뭐.
아니. 이게 갑자기 시간 조정하는 중에 갑자기 시작해버려가지고.
예.
아.
찬영아, 너 파란색 뛰어. 성혁! 성혁! 이거 해, 이거. 빨간 공격. 야, 빨강 역전시켜. 볼, 볼, 볼. 그거 게임볼이야?
게임볼 아니에요, 이거.
마지막이에요?
이거 게임볼 아니에요.
어, 마지막. 니네 한번 마지막.